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남성분들은 스킨케어나 로션, 톤업 크림이나 이런 거 다 바르기 너무너무 귀찮으시잖아요. 제가 그런 남성분들을 위한 올인원 로션 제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짜란! 여러분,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조마드에서 나온 올인원 커버 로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은 화장한 거, 티나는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이거 하나 바르시면 정말 모공도 가려지고 티가 안 나게 뽀얗게 정돈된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새 이쪽에 모공이 좀 늘어져서 좀 잘 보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바르는 즉시 모공 부피를 무려 73%나 개선해주는 임상으로 입증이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따 이거 발라서 모공이 얼마나 케어되는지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한번 짜서 발라볼게요. 여성분들도 사실 사용하기 좋지만 이런 거 이것저것 바르시기 귀찮아하시는 남성분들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바르는데도 너무 촉촉하고요, 여러분. 바르면서 뭔가 모공이 싹 가려지면서 피부톤이 많이 개선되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 위에 발랐는데도요, 너무너무 깔끔하고 잡티도 많이 가려지고 화장했네 이게 아니라 너 오늘 뭔가 뭐 했어? 뭔가 조금 달라지고 정돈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라서 너무 추천드릴게요. 먼저 볼 쪽 바르고 입술 쪽 발라주고요. 이마 쪽도 발라줘요. 제가 지금 반쪽만 바르고 있어요. 무너짐 없이 정말 촉촉하게 발립니다, 여러분. 와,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촉촉하고 귀차니즘 있으신 남자분들 너무 추천드릴게요. 원래 내 피부였던 것처럼 정말 보정해주면서 잡티 커버랑 선크림까지 정말 완벽한 제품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지금 바른 쪽이고요. 지금 이쪽이 안 바른 쪽인데 정말 차이가 엄청나지 않나요? before와 애프터. 이쪽은 뭔가 광이 나고 촉촉하고 선크림 효과까지 있어서 톤업 크림으로도 이렇게 바르지 않은 쪽은 퍽하고 조금 칙칙한 느낌의 노란 톤의 피부가 잘 가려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쪽은 안 바른 쪽, 이쪽은 바른 쪽. 반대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반대쪽도 발라준 상태고 원래 제 피부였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고 잡티도 제거되고 톤도 많이 개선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신기합니다. 이 제품은 트리플 톤 개선으로 붉은 톤, 노란 톤, 칙칙한 톤 싹 다 해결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메이크업 초보자분들은 자기 피부톤에 맞는 호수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4가지 퍼스널 컬러 캡슐 덕분에 호수 상관없이 하나로 해결되는 제품입니다. 어떤 피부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컬러를 찾아주는 제품이에요. 조마드 커버로션은 커버력이 매우 높은 제품으로 얇게 고르게 펴바르면 화장한 티가 전혀 나지 않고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연출됩니다. 커버력이 높은데 자연스럽게 피부톤에 어울려서 고민 없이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었어요. 확실히 안 바른 쪽에 비해 바른 쪽은 모공이나 홍조가 잘 가려지고 피부톤이 한층 밝아져서 훨씬 깔끔하고 매끈한 피부를 보여줍니다. 최대 12시간 지속되는 최고 등급의 선크림으로 이것저것 바르시기 귀찮으신 남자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오래가고 무너지지 않는 지속력으로 확실히 지속력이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조마드에서 나온 올인원 커버 로션을 한번 가져와봤는데요. 데일리템으로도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